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야, 우리 병원 유튜브에 정말 귀한 남성분이 오셨습니다. 아유, 환영합니다. 와.
와.
<laughs> 아, 어디서 오셨나요?
아, 저는 서울에서 왔습니다.
아, 서울에서요?
네네.
서울에서 왜 여기까지?
아, 사실은 여기 원장님이 누나 남편 매형이라서 또 오게 됐습니다.
아, 야. 갑자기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, 매형이 피부과 의사라서 좋은 점은?
아, 네네. 일단 뭐 제가 남자인데 피부과를 가기가 되게 어려워요. 사실은 뭐 가고는 싶은데 뭐 상담받기도 좀 그렇고, 근데 이제 매형이 의사니까 이제 이것저것 자세하게 제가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남자로서는.
그러면은 오늘 뭐 하러 오신 거예요?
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팔자 여기가 좀 심했는데 뭘 할지 이제 뭘 몰랐었는데 이제 매형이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알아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뭐 잘 모르겠지만 뭘 좋은 걸 받고 가려고 합니다.
팔자 쪽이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럼 처음이세요?
네.
아니면 전에도 받아본 적이 있는 거예요?
아, 한 2년 전에 또 한번 왔었어요. 저는 이제 기대 거의 안 했었는데 받고 나서 너무 효과가 좋아서 남자분들도 피부과를 오면은 엄청 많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걸 좀 느껴가지고 그때 2년 전에 한번 하고 너무 좀 만족을 해서 지금 또 기회가 있을 때 또 한번 받아보려고 이번에 또 오게 됐습니다.
그러면 그때 했을 때는 주변 반응은 뭐 있었나요?
너무 좋았어요. 생각보다 저는 뭐 잘 뭐 이런 관리를 거의 안 하는 편인데 처음 이런 걸 해보니까 아, 나중에는 꼭 이런 걸 많이 받아야겠다 싶을 정도로 주위에서 평이 너무 좋아서 뭐 원래 서울에 있지만 않았어도 자주 왔을 것 같아요. 남자도 좀 관리를 받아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싶어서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가 시술 받고 나서도 또 한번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은 남자분 팔자 필러를 할 건데, 요즘엔 또 남성분들도 이제 외모에 많이 관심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간혹가다 많이 하고 있는데, 자, 우리 매제 한 2년 전인가 한번 팔자 필러를 했었어요. 그때 이제 주위에서 막 젊어 보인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었다고 또 한번 이번에 또 기회가 돼서 한번 더 하기로 했습니다. 이제 남성분들은 이제 팔자가 생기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정말 이제 나이가 들어서 노화로 인해서 처져가지고 여기 위에 있는 살들이 내려오면서 원래 있던 팔자가 더 심해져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 타고나기를 이쪽에 있는 지방량과 근육이 발달을 해가지고 원래부터 심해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또 너무 많이 채우게 되면 여기 전체가 이렇게 원숭이 바람 분 것처럼 이렇게 올라오면서 오히려 더 어색해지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방법은 이제 이 부분을 두각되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. 팔자를 무조건 채워가지고 팔자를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 부분이 두각되지 않게 하는 거다 보니까 적당히 채우고 요 위에도 적당히 채워서 그 부분을 덜 두각내게 하면은 내가 팔자가 심해 보이는 걸 또 예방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목적으로 좀 해보고, 자, 오늘도 그러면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자는 우리가 늘 항상 말하는 부위에 있잖아요. 이렇게 입을 움직이고 또 하다 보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모양을 자꾸 말을 많이 하면은 조금은 변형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초반에는 그래도 아, 여기 뭔가가 안착되기 전까지는 내가 최대한 덜 움직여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이제 지내시다 보면 조금 더 유지 기간을 좀 늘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어휴, 고생하셨습니다.
어때요 지금? 통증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처음에 주사 바늘이 좀 들어올 때만 좀 아프고 주사 맞는 정도입니다.
네. 어때요? 시술 결과는 좀 만족스러우신지?
아, 네, 일단 좀 어려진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만족하긴 하고 이 주름만 없어도 이렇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
이게 정말 영상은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는데 좀 제가 봐도 확실히 지금 개선이 많이 됐거든요. 끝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다면?
저는 추천합니다. 남자분들은 이런 거 하나 잘 안 꾸미시니까 이런 거 하나만 받아도 엄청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남자분들 오히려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